자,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눈이 안 와서 이브인 느낌은 들진 않지만 우리 가족이 또 <laughs> 궤짝행을 타고 서울 상경을 하려 해요. 때마침 휴일날 크리스마스 이브여서 야, 가족이 모인 김에 서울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서울.
다녀올게요.
<laughs> 이제 서울 크리스마스 분위기 축제가 어떤 분위기일까 또 궁금하기도 하고, 우리 친구, 우리 아이들 더 커가기 전에 이제 서울의 그런 화려함, 그거를 좀 맛보러 출발하려 합니다. 자, 우리 같이 가봐요, 서울. 네. <laughs> 자, 내내 과수원이에요. 과수원길을 따라, 그죠? 자, 우리 애기들 어디 봐봐, 뭐 하는 거야? 어디 간다고? 어디 간다고?
서울이요.
서울 한번 가보자. <laughs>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오케이. 교차로 감곡 IC를 향해서
잠시 후 좌측에 감곡 IC 방면으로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이어서 톨게이트 입구 하이패스 차선은 좌측부터 1차로입니다.
자, 고속도로를 지나가려 합니다. 하이패스. 버스라서 좁아, 좁아. 조심조심. 자, 고속도로.
잠시 후 경주 영동고속도로 방면으로 좌측 방면입니다.
자, 서울로 출발! 달립니다. 와, 저 보이는 게 롯데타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가 올림픽대교. 올림픽대교. 아, 그래도 오늘 글쎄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서울에 당도했는데 순탄하게 왔습니다. 일단 차가 그리 많은 것 같지 않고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일단 여의도, 아, 지금부터 밀리기 시작하네. 와, 이제부터 10분 거리를 1시간에 갈 것 같아요. 그래도 롯데타워를 보면서 천천히 간다는 거에 위안을 삼고, 높긴 높습니다. <laughs> 높긴 높네. 이렇게 와, 참 많이 밀립니다. 서울은 역시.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 남산 터널을 지나서 남산타워 밑에 명동성당, 그 다음에 남대문 시장인데 참 길게 왔습니다. 한 15분 거리를 거의 뭐 1시간 반.
어머님 괜찮으세요?
그래도 집처럼 테레비가 나오고
약 300m 전방에서 신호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가족과 함께 하니 그래도 지루한 줄 모르고 이렇게 나들이를 합니다. 자,
<laughs> 차는 밀리지만 신나요.
와. <laughs> 빨리 집에 가고 싶지 않아?
<laughs> 왜?
너무 꽝꽝 막혀서.
아니 근데 일단 서울 나들이 구경은 하고 가야지.
그렇지.
<laughs>
자, 배고파.
배고파요.
얼른 갔으면 좋겠다.
가서 이제 어디 갈 거냐면 경복궁에다가 이 버스를 세워놓고
장모님이 응급실에 실려가셨어요. 어디를 만나주신가요?
네.
조금만 이제 서울 거리를 거닐면서 시청을 지나서 이제 청계천 거기에만 당도하면 이제 그래도 반짝반짝하면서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지 않을까,
네. 청계천.
예, 아버지.
그지?
거긴 좀 화려했으면 좋겠다. 그치? 불빛.
우리 괴짜기가 서울 상경하면서 출세하고 있습니다. 자,
<laughs> 기대할게요.
안삭은 좀 괜찮은 거니? 큰 쇠약이 없는 거 아니지?
아, 차가 꼼짝 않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게 아버지, 지난번에 할머니가 장모님께 주신 돈, 그 돈 전부 다 장모님이 사기를 당한 거예요.
꼼짝 않고 있어. 자, 그 막간을 이용해서 드라마도 나오고,
사기를 당해? 예. 그래서 그 충격으로다가.
그거 어디 갔어? 거기 옆에 있어요.
주차를 하고. 야, 서울 비경 어때? 엄마였어? <laughs> 일단 나갈 때는 어떻게 나가는 거야 여기?
여기 여쭤보자.
아, 그래, 오케이.
계신지.
자, 이제 서울 거리를 밟고 또벅또벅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즐기러 한번 가봅니다.
11시 좀 지나도 되는지 여쭤봐야 될 것 같아.
서울 역시 차 많고 화려하고, 야, 살아 움직이는 것 같네. 우리 새끼들은 이 크리스마스 이브날 고생하는 거야 뭐야? 경도는 어디? 아, 여기 잡히는구나. <laughs>
근데 왜 이쪽으로 가는데?
아, 텔레비나 뉴스에 나오는 것처럼 쫙 저 이순신 장군 앞으로 지나가 줘야지. 서울에 왔으니까 이순신 장군의 그런 칼을 뽑는지 안 뽑는지 확인해러, 어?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이순신 장군님이 잘 계시는지. 오케이.
여기 보면 다 큰 건물이야. 외교부, 뭐.
엄마, <laughs> 우리 미경이.
안녕. <laughs>
봐, 언제 세종대왕으로 바뀌었어?
어우,
<laughs> 경도 알았었어?
어, 어.
언제 세종대왕으로 바뀌었어? 이순신 장군이 아니었었어? 얘기해봐.
아니, 바뀐 지가 언젠데.
앞에 차 잘 보고.
어? <laughs> 아빠는 지금 30년 만에 서울에 와서인지 나 이순신 장군 칼 보러 왔거든.
어.
허허, 세상에.
나 중학교 때도 세종대왕이었어요.
야, 이래서 체험을 다녀야 돼, 그지?
응.
아, 진짜 창피해서 우리 애들 서울 구경시키러 왔는데 아빠가 망쳤네. 모르네. 야, 오케이.
어.
야, 이순신 장군 있네. 아니, 왜 여호와 있어? 저기가 있었던 게 아니고? 알고 있었어?
아, 나 참.
야, 이순신 장군 있어.
앞에 차 봐.
어디 봐. 하하, 우리 장군님 못 볼 뻔했으면 서운할 뻔했네.
난 다른 곳에 있을 줄 알았죠.
오케이.
우리 셀카 한번.
빨리 얘기해봐. 서울에 오니까 지금 공연도 하고요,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나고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지금 신나요. 우리 식구들 한번 볼까? 자, 잠깐만. 자, 어딨어?
어디 있어?
자, 한번 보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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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laughs> 엄마 어디 있어?
자, 오케이.
야,
자,
카메라 영상. 우와. 저 부딪히면 어떡해.
야, 서울에서 촬영하는 것도 자정에 무슨 행사를 할 것 같아요. 오, 카메라 크레인. 크레인. 우리도 좀 잡아주세요.
돌아서.
오, 카메라 좀 봐. 야, 끝내준다. 야, 서울. 야, 우리 크리스마스 이브날 서울 왔어요. 와.
안녕. <laughs>
경도야, 경도야, 뉴스 좀 한번 하지.
어?
오늘 분위기 어떻습니까? 엄마가 뉴스 좀. <laughs>
그쪽에 이따가 인터뷰하는 사람.
자, 아들이 뉴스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건지 카메라 옆에 지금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앵커는 옆에 있어요. <laughs> 야, 서울에서 스테이크 먹자, 스테이크, 파스타, 스테이크. 서울이랑 같은데.
어, 따뜻해요.
우리 애들 어디 보자.
좋아.
야, 일단은 국수를 먹고
네.
사람 많은 그 트럭 뭐라 그러지?
푸드트럭.
아, 푸드트럭.
푸드트럭에서
다양한 거 많이 팔더라, 서울에. 그런 거 주전부리 하고 그러자.
맛있는 거 먹고 싶어, 그치?
야, 크리스마스 이브 날 무슨 국수야. 인파에 어쩔 수 없어요. 와, 끝내준다. 잘 먹을게요.
고맙습니다. 네.
네. 네. <laughs> 기억에 남는 크리스마스 이브. 와, 국시 좋다. <laughs>
Figgy pudding, we all like figgy pudding, so bring it out here. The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on't go until we get some. We won't go until we get some. We won't go until we get some. So bring some out here. The
But you don't even know. I can make your hands clap. Said I can make your hands clap. Every night when the stars come out, am I the only living soul around? Need to believe you could hold me down, 'cause I'm in need of something good right now. We could be screaming till the sun comes out, and when we wake, we be the only sound. Get on my knees and say a prayer, change round. I can make your hands clap. I can make your hands clap.
자, 준비 되셨나요?
1, 2, 3, go! 자, 다 같이 이 추위를 잊어먹도록 신나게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 and 2, 1, 2, 1, 2, 3, 뛰어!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 이브를 서울에서 즐겁게 노래와 함께 뛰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화려함을 보고, 자, 이제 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가는데 다들 스키장을 가는지 고속도로도 꽉꽉 지금 내려가는 길도 많이 막히고, 어쨌든 외롭지 않은 가족과 함께한 크리스마스 이브 서울 상경 궤짝이 서울 나들이를 갔다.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300m 구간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어쨌든 무사히 집에 잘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사히 어둠을 뚫고 궤짝으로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자, 즐거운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내고 왔습니다. 모두들 메리 크리스마스.